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는코치입니다. 어, 이어서 바로 울릉크루즈 오 층에 있는, 네, 선 내에 있는 식당의 모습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에는요, 지금 이만 원짜리 쿠폰을 사셔가지고 점심을 드실 수 있는 건데, 여기는 지금 뷔페식이라고 합니다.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먹을 수 있어요. 네, 먹고 싶은 거 다 먹는다. 그리고 또 뭐다? 먹은 거 또 먹어도 된다. 먹고 또 먹고도 가능하다. 그게 바로 뷔페의 장점이 아니겠습니까? 이 뷔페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요런 모습이고요. 입구입니다. 지금 뷔페 입구가 이렇게 모습이 있고요. 사람분들이, 예, 식권을 구매하신 다음에 식사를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계시죠. 네, 이렇게 뷔페식으로, 와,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셰프들도 계시고요. 와, 식당의 모습이 이렇게 저기 큰 대형, 와, 이렇게 식당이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저 가운데는요, 울릉크루즈 그래가지고 여기서 노래도 부를 수 있는, 여기서 저녁 때 되면요, 예, 노래 한 가락 하실 수 있습니다. 마이크도 돼 있고, 예, 스피커도 빵빵하게 갖춰져 있고, 지금 많은 분들이, 예, 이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죠. 예, 반찬은 뭐가 있나 볼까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음료들, 그리고 해산물, 새우도 있고요. 네, 만두, 네, 돈가스 등등 많이 있네요. 네, 맛있는 식사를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이 길로 해서 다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어, 뒤에서 식사하시는 거 보셨죠? 네, 어, 식사하시는 장면들을 제가 너무 가까이에서 근접 촬영하는 게 좀 실례가 돼서 좀 나왔고요. 어, 바로 보셨죠? 저기서는 이제 연회장이 가깝죠. 마치 그 돌잔치 또는 결혼식장에서 연회하실 때 뷔페에서 이렇게, 예, 접시에다가 밥을 타셔가지고 식사를 하시면서 앞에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예, 띵띵띵띵 <laughs> 춤도 추면서 공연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연회장의 모습이었고, 일 인당 이만 원짜리 쿠폰을 사서, 네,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갈 곳은요, 보실까요? 편의점, 카페, 노래방. 네, 편의점, 카페, 노래방 되겠습니다. 이곳은 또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들어가다 보면 여기는 뭘까요? 아, 네, 카페이죠, 카페. 카페 보시면 아메리카노 따뜻한 게 오천오백 원, 카페 라떼, 생강차, 레몬차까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와, 빵이 사과 맘모스 빵이라고 합니다. 맘모스, 크단 뜻이죠? 네, 맛있어 보입니다. 오천오백 원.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뭐가 있나요? 울릉도 명이 겉절이.
아니죠? 울릉도 명이 절임, 아, 명이나물이, 울릉도의 명이나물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명이절임을 판매하고 있고, 딸기 카스테라, 초코 카스테라 종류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카페, 배 안에 카페가 되겠고요. 요 복도를 따라서 가면 어, 이렇게 빵 굽는 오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카페 앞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아, 담소를 나누고 계시고, 여기 보시면은 지에스 이십오도 있어요. 편의점이죠. 편의점 안에 살짝 보면요, 요렇게 아, 담배도 팔고요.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어, 냉장고 안에는 맥주, 하이네켄, 그리고 칭따오, 예, 곰표 맥주, 예, 기네스 맥주, 그리고 예, 각종 과자들, 제가 좋아하는 꼬깔콘, 오감자, 네, 예감, 엄마 손파이까지 다양한, 네, 카메라 앵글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배 안에 이런 편의점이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네, 편의점에서 제가 과자를 좋아해서, 술은 안 먹습니다만 과자를 <laughs> 좋아해서 막 다 사고 싶은데요. 일단 예, 촬영을 해야 되니까 나왔습니다. 나왔고, 어, 근데 편의점 또 있어요. 여기 한 군데 또 있는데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인데요. 예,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아, 이렇게 써 있어요. 컵라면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잘은 모르겠지만 뜨거운 물 때문에 좀 위험해서 그러지 않을까 싶고, 멀미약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예, 의약품은 판매하지 않는다. 좀 좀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또 안에 들어오면 과자, 어 이거 제가 좋아하는 과자인데, 밀크 계란맛 쌀과자, 이거 제가, 제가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이거 많이 먹으면 살찝니다. 그리고 먹태 오징어, 네, 요렇게 있고요. 호두, 어 호두, 와, 이런 것도 파네요. 호두, 오, 맛있겠다. 견과류, 어, 견과류, 아, 이거 사실은 술안주라고 봐야겠죠, 여러분? 네, 이건 술안주입니다. 이거는 거의 뭐, 네, 이거를 술안주 이렇게 있고요. 우유, 네, 딸기 우유. 저는 딸기 우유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딸기 우유, 네, 눈길이 갑니다. 이렇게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갈 곳은 어디일까요? 또 가봐야죠. 네, 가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는데, 자, 이제는 여기 보니까 <laughs> 제가 바로 찾던 그 공간이 되겠습니다. 뭔가 궁금하시죠? 보시죠. 따란! 노래 연습장, 단체 노래방, 예약 문의는 식당에다가 해주십시오. 코인 노래방 예약 없이 입장 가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안 열려요, 근데 여러분들 이쪽 따라라라따. 아, 좋습니다. 이거죠, 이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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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노래방 여러분들 앞에, 예, 테레비 있고요, 모니터 있고 스피커 빵빵합니다. 예, 헤바스, 헤바스 스피커 두 개, 그리고 요, 요거 있어야 되죠, 요거 반짝반짝. 그 다음에 노래방 시설, 네, 시설 있고 선풍기까지. 그리고 요렇게 아주 아늑한, 네, 아주 아늑한 그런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야, 이 배 안에서 그죠, 노래 한 곡 한 자락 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전경을 보여드리면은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 예. 노래방. 지금 대낮이라서 이곳에 지금 다 비어 있는데, 그죠? 이제 한자, 한, 예, 누구라도 이 노래방에 들어와서 가수가 되고 싶은, 마이크 한번 잡아볼까요? 예, 이런 거죠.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는코치입니다. 저는 지금 예, 울릉도 크루즈, 울릉 크루즈에 탑승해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안내를 드렸고요. 와, 그죠? 노래방까지 있다니 너무 재밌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노래방에서 나왔고요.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어, 좀 숨가쁘게 이 울릉 크루즈의 곳곳을 이 카메라에 담으면서 여러분들께 편의시설을 소개시켜 드렸고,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카메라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는코치였습니다.